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에게 오늘 잘 오셨습니다. 인사를 나누시죠. 어제 오늘은 완전히 봄날인 것 같아요. 그렇죠? 추운 겨울 지나고 이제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봄이 왔을 때 여러분 그 기쁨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기저기 꽃이 필 거예요. 그래서 꽃대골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꽃이 필 텐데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고등학교 삼 학년 그러면 이제 입시라고 하는 그 시간 때문에 굉장히 긴장하고 또 가정에서도 그 고삼 학생이 있으면 온 집안이 초비상인 그런 상황이지요. 그래서 고삼 학급에 그 급훈들이 있는데요. 그 급훈들을 보면 어, 고삼의 어떤 분위기를 아주 잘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몇 가지 소개하면요. 오십 분이 오십 년을 결정한다. 또 내 성적에 잠이 오냐? 그런 이제 급훈을 적어놓는 거예요. 스스로 깨면 병아리가 되고 남이 깨면 뭐가 돼요? 프라이가 되는 거지요. 그렇죠? <laughs> 성적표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굉장히 직설적으로 아이들의 공부를 격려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제일 대박은 이겁니다. 엄마가 보고 있다. 그렇죠? 엄마가 보고 있다. 근데 저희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분 지금도 생각나는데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가 가장 빠른 때다. 이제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사실은 마음 다잡고 시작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를 놓치면 두고 두고 후회하는 그런 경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늦었다라고 하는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올해도 이제 그 대학 입학한 학생들 가운데 가장 나이가 많은 최고령 입학생 혹시 몇 살인지 아세요? 예? 팔십일곱이래요. 여기 계신 분들 팔십일곱 되신 분이 한두 분 계시긴 한데 대학 입학할 가능성이 여러분 아직도 있습니다. 우리 강권사님 아직도 있어요. <laughs> 우리가 이제 육십 넘고 그러니까 이제 사진 찍을 때, 하, 나는 이제 늙어 사진 안 찍는다 그럴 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얘기해요?
오늘이 제일 예쁜 날이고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다. 그렇죠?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이렇게 지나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 이제는 끝났다, 더 이상 나에게 소망이 없다, 그렇게 절망하는 경우를 종종 경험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살아오다 보면 아, 이제는 내 인생 끝났어, 아니면 어떤 중요한 선수라든지 아니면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일을 새롭게 해서 나름대로 어떤 성취를 이뤄왔는데 이게 브레이크 걸릴 때가 있어요. 육체 질병 때문이든 돈의 어떤 자금의 문제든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이든 어떤 원인에 의해서 더 이상 이것을 지속할 수 없을 때, 그때는 죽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끝났다는 거지요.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멕시코라고 하는 나라 수도가 멕시코 시티입니다. 거기 번잡한 거리에 조각상이 하나 있는데 이름이, 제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그래요. 원래 조각상 이름이 그게 아닌데 사람들이 그렇게 붙여줬대요. 내용인즉슨 이런 겁니다. 천구백 년도, 천구백 년도에 파리 박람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멕시코관에 이제 조각상 하나를 갖다 놓기 위해서 이 콘트레라스라고 하는 사람에게, 그 조각가인데 그 사람에게 조각상을 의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거기에 전, 전시할 조각상을 이제 열심히 만들고 있었는데, 만드는 와중에 오른팔에 이 섬유성 암이 발견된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게 된 거지요. 조각가에게 손을 쓸 수 없다면 그건 조각가로서의 생명이 끝난 거지요. 더군다나 돌을 조각해서 이제 작품을 만드는데 오른손을 쓰지 못한다고 한다면, 오직 그 손으로 일을 해왔는데 못 쓴다고 한다면 이제 얼마나 절망이 되겠습니까? 본인도 오랫동안 두루뭉실하면서 자신의 현실을 원망하고 괴로워했어요. 그러나 그는 거기에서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왼손을 쓰려고 하니까 이게 전혀 훈련이 안 돼가지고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왼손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어떻게든지 왼손으로 연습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리고 죽도록 노력했습니다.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었어요. 이제 두 번 절망하지 않는다는 마음을 가지고 죽도록 노력해서 결국 오른손을 사용할 때만큼 왼손을 사용해서 조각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오랜 시간 후에 다시 먼저 만들던 그 조각품을 계속해서 만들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조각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팔 년에 이 조각품을 완성했던 겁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그 조각상의 본래 이름은 제쳐놓고 시민들이 그렇게 불렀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각가에게 있어서 손은 생명과도 같은데 그 오른손을 잃었을 때의 왼손을 통해서 작품을 계속 이어갔던 콘트레라스라고 하는 그 사람의 의지와 그 사람의 생각에 박수를 보내는 거지요. 수많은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오른손을 잃은 콘트레라스에 대해서 이제 조각가로서는 끝났다. 끝났다. 아마 본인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나는 조각을 할 수 없을 거라고. 근데 콘트레라스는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을 했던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 많지요. 어쩌면 이 세상을 살면서 절망하고 좌절하는 사람들 보면 거기서 좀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다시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데 정작 본인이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면 거기서 일어나지 못한 채 좌절하는 경우 많이 봤거든요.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바벨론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 이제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에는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더 이상 이젠 소망이 없다. 왜 그렇습니까? 자, 유대인들, 그들이 악한 길, 불의한 길, 우상숭배의 길을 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여기서 돌이켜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이제 다시 살 거다. 만약에 그 길을 계속 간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향해 진노할 거다. 멸망할 거다. 예루살렘을 파괴할 거다. 끊임없이 선지자들은 외쳤어요. 그래서 가끔은 반짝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도 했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깊은 수렁에 빠졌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가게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거지. 하나님께서 진, 진노하셔서 이제 예루살렘 성도 파괴되고 예루살렘 성전도 다 불타버리고 거기 주민들 다 죽고 그리고 몇몇 사람만 세상에 흩어지다가 그 중에 바벨론의 몇 사람만 와 있었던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어떻게 약속했습니까? 사무엘하 칠 장 십 절을 한번 보지요. 사무엘하 칠 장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해하지 못하게 하여. 여기 보면요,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한 곳, 거기가 어디예요? 예루살렘이에요. 그 예루살렘을 선택해서 그 예루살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 다윗의 왕조를 영원토록 이어가겠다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칠 장 십오, 십육 절도 함께 볼까요? 같이 한번 보지요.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누구나 이 약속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여서 그 다윗의 왕조를 영원토록 이어가겠다라고 약속했는데, 그런 약속을 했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파괴하고 성전 파괴되고 그 백성들이 그 땅에서 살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죽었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그 백성 이제 다 포기했거나, 바벨론에 살고 있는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그 지위 끝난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설 면목도 없고 하나님이 살아계신지도 잘 모르겠고 그런 상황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성전 안에 누가 계셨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던 겁니다. 광야를 지날 때에 성막과 함께하면서 늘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셨던 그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머무시면서 그 백성들과 함께했던 겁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이 파괴되었어요. 그 성전이 다 불타버렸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에 더 이상 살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런 상황. 하나님이 없어진 거예요, 실은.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없어졌고, 하나님이 없어졌다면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지위나 그 신분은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제 끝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방신전은 어때요? 이방신전, 바알신전, 그런 바알신전이 한 곳에만 있습니까? 여러 곳에 있어요.
이번에 터키 갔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에 사데교회라고 하는 곳에 갔어요. 사데교회는 거의 거대한 기둥으로 세워진 신전터가 있습니다. 완공이 안 되고 무너졌다고 그래요. 근데 그 신전, 누구 신전이에요? 아데미라고 하는 신의 신전터입니다. 근데 에베소에 가면 그 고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건축물이라고 하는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데미 신전이 한 곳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이 파괴됐다면 저쪽 신전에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은 예루살렘에 딱 한 곳이 있어요. 한 곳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랬어요. 그곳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근데 그 성전이 사라져버렸어요. 어디 가서 예배를 드리죠? 예배할 데도 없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분이든지 예루살렘 성전과 함께 사라졌든지, 예를 들면 그때 당시 고대 세계에서 성전이 파괴되고 거기에 세워졌던 신상이 넘어지면 그 나라는 망하는 거거든요. 끝나는 거거든요. 그 신도 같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 지역을 여행하다 보면 이런 신상들이 이렇게 목이 잘려 있는 신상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꼭 신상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손목이 부러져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적군이 쳐들어와서 그 신전에 들어가서 그 신상을 파괴할 때 늘 하는 게 있어요. 목을 자르고 손목을 자르는 겁니다. 그럼 그 신은 죽은 거예요. 그 신은 사라진 거예요. 그럼 그 신을 섬기던 그 민족도 어떻게 될까요? 사라지는 거예요. 만약에 거기에서 다른 사람들이 신을 섬긴다면 옛날에 섬겼던 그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다른 신 섬기는 거예요. 다른 신. 왜? 그 신은 망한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해 볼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그 신전이, 그 성전이 사라져버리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도 없는 거 아닌가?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소망 없이 다 진노로 버린 게 아닌가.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그들은 절망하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거지. 자, 그런데, 그런데 그들에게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어요. 선지자들의 메시지. 선지자들이 오늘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 부를, 그를 부르라. 지금 하나님이 가까이 계십니까? 부르면 응답하실 곳에 계십니까? 성전에서, 성전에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을 제사했는데 그 성전 자체가 없어졌는데 어디 가서 예배하고 어디 가서 하나님을 부르고 어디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들은 버려졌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자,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그들, 절망하고 있는 그들, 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다시 일어나라고. 지금이 바로 그때라고. 지금이 바로 그때라고. 우리 사회 얼마나 잘 삽니까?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뭐 어떤 면에서도 전 세계에서 뒤처지지 않는 그런 나라. 그래서 대한민국 여권 들고 가면 세상 어디에서든지 환영받는 거예요. 지금 그런 나라가 됐어요. 제가 구십일 년에 이스라엘 갔었는데요. 이스라엘, 이집트 이렇게 갔었는데요. 어디서 온 줄도 몰라요. 그런 나라가 있는지도 몰라요. 그게 몇 년 전이에요? 삼십오 년 전이에요. 근데 지금 어때요? 대환영이에요. 어딜 가든지 한국말 모르는 데가 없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비티에스 얘기를 하고요. 스페인에 갔더니 블랙핑크 공연을 하더라고요. 여기저기 포스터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너무 반가워요. 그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배우고 싶은데 돈 없어서, 배우고 싶은데 기회가 없어서 못 배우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든일곱인데 대학 들어간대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우리 사회가요, 여러분 직업교육을 위해서 돈 수백만 원씩 대줘요. 공부하고 싶으면. 대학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분명히 아침 굶고 오신 분들 계시죠? 냉장고에 먹을 게 없어서 굶으셨습니까? 아니면 먹기 싫어서 굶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먹기 싫어서 안 먹었잖아요. 입맛 없어서. 옛날에 입맛 없어서 안 먹어요? 어림없는 소리죠. 우리 그런 때 살고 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땅에 일 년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만 명이 넘는데요. 왜? 절망해서, 좌절해서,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해서, 이제는 다 끝났다는 거예요. 더 이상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뭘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절망이 사회를 지배하는 시대. 요즘 그러잖아요. 좀 양쪽에 나라가 나눠져 가지고 이쪽이 집권하거나 이쪽이 집권하면 나라가 망할 거라고 서로 그러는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어요. 안 망해요. 안 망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쪽 편에 있든 저쪽 편에 있든 저쪽이 집권하면 나라 망할 것 같아도 안 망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절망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지금 그런 상황에 있는 분도 혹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요, 여러분에게 살아있다면 기회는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살아있다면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근데 기회가 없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상황을 주셨고, 이것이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안질이 있어가지고 너무 육체적으로 고통스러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안 들어주셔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서 그게 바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는 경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는 거지. 그다음에 여러분, 사, 우리가 살아있다면 기회가 있는 겁니다. 살아있다면, 내가 지금 절망하고 있다면 절망하고 있는 나, 나는 있잖아. 나는 지금 존재하고 있고 나에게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처참한 모습들 생각할 때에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생각하고 있을 때 선지자가 찾아왔어요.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이 절, 일 절 먼저 읽어보지요. 너희 하나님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절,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그러면서 사십일 장 팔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팔 절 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우리 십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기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 말라는 겁니다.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스겔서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그런데 살아있다면 기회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런 절망감이 있는 경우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이렇게 들면서 절망스러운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 무릎 아픈 거예요. 무릎 아픈 거. 물이 퉁퉁 부어가지고 갔더니 물이 찼대요. 그러면서 사진 찍고 뭐 검사를 하고 나서 의사가 하는 얘기가, 목사님 이거 퇴행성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더 좋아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 염증약 주더라고요. 염증약. 한 일주일 먹으니까 또 안 아프대요. 근데 또 조금 뭔가, 뭔가 하면 아파가지고 힘들어요. 의사가 하는 얘기, 늘 가면 하는 얘기, 다시 좋아지지는 않아요. 이게 힘든 거예요. 저 산 좋아하거든요. 뭐 명산에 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예를 들면 북한산에 간다든지 도봉산에 간다든지 아니면 계양산을 간다든지 아니면 우리 원적산을 간다든지 이렇게 산을 좀 이렇게 산책하고 묵상하고 하는 거 좋아해서 산을 좋아하는데, 아이 무릎 아프니까 이 의사가 뭐라고 그래요? 이제 등산하지 마세요. 이제 등산하지 마세요. 좋은 거 이제 끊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젊었을 때 다쳐서 그렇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면 뭐 나아질 때가 있겠지. 근데 이제 퇴행성이라고 하니까 나이가 점점 들어가잖아요. 점점 들어갈수록 더 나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 사는 거지 뭐 어떻게 해요. 근데 이런 게 아니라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몸도 그래요. 어떤 어떤 건강에 적신호가 왔을 때에 그때 돌이켜 몸 조심하고 치료하면 되는데 그걸 놓칠 때가 있어요. 놓치면 정말 힘든 거예요. 그때 내가 아 이상하다라고 할 때 절망하기 전에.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그 넘어선 거예요. 넘어서서 이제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을 때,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 살아있다면, 여러분들 가운데 어떤 문제 때문에 절망 가운데 있다면 거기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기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잘못된 것에 투자할 수 있어요. 지금 절망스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뭔가를 잡으려고 해요. 근데 이때 잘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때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을 붙잡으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라고 그러는데 세상에서는 그렇지가 못해요. 돈 때문에 정말 힘든 일을 겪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하다가 딴 길로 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자, 몸에. 그래서 암 환자들을 위한 어떤 그 건강식품 이런 거 판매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은 그래도 이것이 사회적으로 많이 밝혀지고 또 공론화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예전에는요, 누가 암에 걸렸다 그러면 주변에서 뭐가 좋다 뭐가 좋다 그거 먹고 죽을, 죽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잘못 선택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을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여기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가 급하고 조급해지면 절망스러운 상황 때 이 상황을 어떻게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극복하고 싶어서 나섰다가 오히려 다른 걸 붙잡아가지고 오히려 더 나락에 떨어지는 경우, 그때 사탄이 시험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언제 사탄이 시험했어요? 사십 일 동안 굶주렸을 때, 굶주렸을 때 그때 시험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어서 코너에 몰려있을 때, 절망, 절망스러운 상황이 있을 때, 그때 사탄은 교묘하게 찾아와가지고 우리를 시험해요. 그때 잘못된 것을 선택해서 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까지 내가 여기에 오게 된 것이면 잘못된 길로 걸어왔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한번 보시죠. 칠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칠 절 같이 읽어봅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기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건강 문제라고 한다면 습관을 바꿔야 되겠지. 아니면 돈 때문이라고 하면 내 돈에 대해서 내가 관리를 잘 못하고 있다면 뭔가 바꿔야 될 것이 있을 거예요. 그 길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왔던 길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오늘 여기 육 절의 말씀, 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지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러분, 정말 정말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는요, 하나님의 이름 부르기 쉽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절망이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가 살아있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일어날 수 있어요. 사람들이 왜 못 일어날까요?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하나님 찾지 않으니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하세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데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면 언제든지 응답해 주시는 분인데 우리가 안 불러요. 오히려 절망에 빠진 분들은 오히려 다 그냥 귀찮아요. 근데 손을 내밀어 주님의 손을 잡으면 내 손 잡아줄 텐데 손을 안 내밀어요. 그럼 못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절망감에 빠져 있을 때 손 내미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 부르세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얼마나 힘이 되고 내 살아갈 길이 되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다 보면 우리 연약하니까 그럴 때 있어요. 수렁에 빠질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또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는 캄캄한 동굴에 갇힌 것 같은 그런 때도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그런 거 한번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은혜인 줄 믿어요. 정말 은혜지. 자, 그럴 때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내 손 잡아줄 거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부르면 응답해 줄 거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이 바알이여 바알이여 부르니까 응답이 없어요. 야, 더 크게 불러라. 더 크게 불러라. 너희 신이 자고 있는지 외출했는지 더 크게 불러라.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부르면 응답할 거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엘리야가 부를 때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